사 차 산업혁명. 딱 들으면 어떠세요? AI, 로봇이 우리 일자리를 다 빼앗아갈 거라는 뭐 그런 두려움부터 먼저 드시죠? 근데요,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이 다가오는 미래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기회를 잡고 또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 생존 가이드를 제가 아주 명쾌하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누가 저한테 "야, 소방관은 이제 곧 사라질 직업이야. 로봇이 불 다 끌 텐데 뭐." 이렇게 말했다고 쳐요. 그때 제가 만약 "어, 그래요? 그럼 전 소방 드론을 기가 막히게 다루면 되겠네요." 라고 받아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 짧은 대화 안에 미래를 대하는 두 가지 핵심적인 관점이 다 들어 있습니다. 기술을 위협으로 볼 거냐, 아니면 나의 강력한 도구로 쓸 거냐, 바로 그 차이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면 먼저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새로운 운동장이 도대체 어떤 곳인지부터 이해해야겠죠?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잖아요. 증기기관으로 일 차, 전기로 이 차, 그리고 컴퓨터랑 인터넷으로 삼 차 산업혁명을 거쳐왔죠. 보면 각 혁명 사이에는 거의 백 년 가까운 시간이 걸렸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마주한 이 사 차 산업혁명은요, 그 속도나 범위 면에서 이전과는 아예 차원이 다릅니다.
핵심 키워드는 바로 초연결성입니다. Hyperconnectivity. 이게 뭐 단순히 더 빠르고 좋은 컴퓨터가 나오는 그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인공지능을 통해서 현실 세계의 모든 것과 가상 세계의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막 연결되고 소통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세상의 운영체제, 오에스가 통째로 바뀌는 그런 엄청난 혁명인 거죠.
이걸 한번 사람의 몸에 비유해보면 쉬워요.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바로 두뇌 역할을 하는 거고요. 사물인터넷 아이오티가 온몸에 퍼진 신경망이 되는 거죠. 그리고 로봇이나 드론, 자율주행차 같은 것들이 우리의 손과 발이 되어 움직이는 겁니다. 바로 이런 기술들이 사 차 산업혁명의 엔진이고 이미 우리 삶 깊숙이 들어와서 많은 것들을 바꾸고 있잖아요.
하지만 있잖아요. 진짜 가장 큰 변화는 이런 기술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 마음가짐, 즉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진짜 핵심이 나옵니다. 아, 기계가 내 일자리를 대체할 거야. 이렇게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요. 오케이, 단순하고 반복적인 일은 기계한테 맡겨버리고 나는 더 창의적이고 가치 있는 일을 찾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의 방향을 완전히 트는 거예요. 기술이랑 경쟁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기술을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한 최고의 파트너, 최고의 도구로 만드는 거죠.
자, 말이 좀 어렵나요? 그럼 아주 구체적인 예를 하나 들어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바로 드론이라는 이 기술 하나가 도대체 어떻게 수많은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진짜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렇게 막 첨단 기술이 판치는 시대일수록 역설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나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격, 여러분의 흥미가 바로 길을 알려주는 나침반이 되어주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직업심리 유형인 RISEC 모델을 통해서 이 기술이라는 새로운 지도를 우리가 어떻게 읽어야 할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R, 현실형입니다. 한마디로 손으로 직접 만지고 기계를 다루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한테 드론은 최고의 장난감이자 도구가 될 수 있어요. 소방 드론 전문가, 드론 정비 기술자, 아니면 보안 드론이나 씨씨티비 드론을 운영하는 관제사 같은 역할이 딱이죠.
다음은 I, 탐구형. 이분들은 왜? 라는 질문을 던지고 정보를 분석하고 복잡한 문제를 푸는 데서 희열을 느끼는 분들이죠. 드론의 두뇌를 만드는 소프트웨어 개발자나 하드웨어 엔지니어, 아니면 아예 새로운 드론 시스템을 설계하는 일. 이런 게 바로 탐구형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A, 예술형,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넘치는 분들이죠. 이분들에게 기술은 새로운 캔버스가 됩니다. 수백 대의 드론으로 밤하늘에 그림을 그리는 드론 에어쇼를 기획하거나 영화처럼 멋진 영상을 찍는 항공 촬영 감독, 아니면 드론 자체를 예술 작품으로 만드는 아티스트도 될 수 있는 거죠.
S는 사회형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고 가르치고 함께 어울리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에게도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드론 조종법을 가르치는 교육 강사, 드론 동호회 매니저, 또는 드론으로 실종자를 수색하는 구조팀의 코디네이터 같은 아주 의미 있는 역할들이 생겨나고 있죠. 심지어 드론 중독 상담사라는 직업까지도요.
E는 진취형, 사람들을 이끄는 리더십이 있거나 설득하고 도전하는 걸 즐기는 사업가 기질이 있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당연히 드론 관련 사업체를 직접 차려서 씨이오가 되거나 멋진 드론 이벤트를 기획하거나 새로운 드론 비즈니스를 발굴해서 투자하는 벤처 투자자가 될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C, 관습형입니다. 꼼꼼하고 체계적으로 자료를 정리하고 규칙에 따라 일하는 걸 잘하는 분들이죠. 이 분들은 이 모든 드론 시스템이 매끄럽게 돌아가도록 만드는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드론을 이용한 물류 시스템을 관리하거나 드론 관련 규제를 만드는 공무원 또는 수많은 드론 데이터를 분석하는 분석가 같은 역할이 필요하거든요.
자, 어떠세요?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보셨죠? 핵심 키워드는 바로 융합입니다. 드론이라는 기술 하나가 여섯 가지 다른 성격 유형과 만나니까 수십 개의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냈잖아요. 미래의 직업은 이렇게 단 하나의 기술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가진 재능과 열정이 기술과 어떻게 만나고 융합되느냐에 따라 완전히 새롭게 탄생하는 겁니다.
아, 알겠는데 그래서 이렇게 끊임없이 변하는 세상 앞에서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아마 좀 막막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닙니다. 우리만의 미래를 만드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삼 단계 방법이 있어요.
이건 뭐 미래를 예측하는 수정구술 같은 게 아니에요. 이건 바로 적극적인 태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첫 번째. 다가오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기회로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몸담고 있는 분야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탐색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거기에 맞춰서 나에게 필요한 역량이 뭔지 파악하고 미리 준비하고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이걸 한 단어로 표현하는 아주 강력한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창직입니다. 이건 단순히 있는 일자리를 구하는 취직을 넘어서는 개념이에요. 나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나만의 기술, 경험을 바탕으로 아직 세상에 없던 새로운 직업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죠. 여기 보이는 직업들 한번 보세요. 업사이클러, 반려동물 사진 작가, 인공지능 데이터 labeler, food educator. 이 직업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정말 생소했거나 아예 존재하지도 않았잖아요. 하지만 누군가가 세상에 새로운 필요를 발견하고 거기에 자신의 기술과 아이디어를 융합해서 그 빈틈을 채운 거예요. 바로 이게 창직의 결과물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미래는요, 저 멀리서 다가오는 거대한 파도를 보면서 그냥 예측하는 게 아니에요. 그 파도를 탈 나만의 서핑보드를 직접 상상하고 직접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만들어 가시겠습니까? 그 설계도는 바로 여러분 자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